2019년 9월 1일 레아는 태어난 지 17개월, 제니는 7살. 둘이 사이가 너무 좋아요. <laughs> 방금 저녁 먹고 오, 둘이서 꽁냥꽁냥 놀고 있었어요. 아이고. 레아는 맨날 제니는 맨날 레아를 안고 다녀요. 아이고, 근데 조심해. 너무 과격해. 제니가 레아 안아주세요. 안아주세요. 도망가네. <laughs> 오, 싫어하는 것 같아. 아! 제니 힘세다. 아!
맛있다. 맛있으면 또 먹어. 또 먹으면 배탈나. 커피 짠 빼고 빼고
<laughs> 다리 빼고. 잘한다.
짠 짠.
<laughs>
아,
아침에 눈 뜨자마자 코카콜라 놀이하네. 우리 귀염둥이들.
네, 미안해. 코카콜라
<laughs> 다리 빼고 싶어.
맛있다. 맛있으면 또 먹어.
아이!
안 돼! 안 돼! 이 코카콜라 하다가 가면 어떡해! 줄을 꺾어 먹자.
타봐, 레아야.
일어나서
타봐.
타봐,
타봐.
줄을 꺾어 먹자. 꺾어 먹.
제니야, 레아 안아줘. 안아줘. 떨어진다. 오잉? <laughs> 오잉? 떨어졌어요?
머리 부딪힐 것 같아, 조심해.
조심해. 오잉? 턱걸이 한다. 턱걸이. <laughs> 오! 조심. <laughs> 레아를 구해주세요. 레아를 구해주세요.
꽉해, 꽝해, 조심해.
일어나. 일어나.
네, 엉덩이.
어, 일어나. 레아야.
왜요? 둥둥 두두둥 둥둥 두두둥.
아우, 아파. 아파, 아파. 하지 마. 어, 레아야 때리지 않아요.
아, 엄마, 맘.
엄마 이리 와봐. 왜? 계속 계속 이 주었더니?
안녕하는 거야? 그거 쓰고 어디 가요, 레아?
네, 집 가요.
오잉?
내 아프다 까꾸, 내 아프다 까꾸, 내 아프다 까꾸,
<laughs>
내 아프다. 내 아프다.
없어졌어? 언니! 언니 없어졌어! 언니, 언니, 레아. 아! <laughs>
네.
언니가 먹여주려고 그러네.
왜 벌써 뛰어드냐? 이래, 이래, 이래.
오. 오. 홍루이젠 왔어요. 쭈꾸미집 맞은편에 있는데 제니 방금 밥 먹고 후식으로 샌드위치 먹겠다 그래서 데리고 왔어요. 어이구.